지금 우리들은 교회력에 따라서 지금 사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지키는 절기이기에 무엇보다 이 사순절 동안 우리들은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을 하게 됩니다. 지난 주일에도 꼭 알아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의 역사 중에 르비딤에서 이루어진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은 우리 구원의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 귀에 인이 박일 정도로 듣고 또 들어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얻게 된 이 십자가와 그 십자가를 통해 얻게 되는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흔들림이 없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 꼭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미 계획하신 십자가 사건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혹시 지난주일 설교 내용들 기억이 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르비딤에 이르렀지만 물이 없어서 죽게 되었다고 하나님 앞에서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 놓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오 절 육 절에서 그들에게 물을 줄 방법을 모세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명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그랬습니다. 모세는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였고 백성들은 그 반석에서 터져나온 물로 마른 목을 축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호렙산에서 일어난 반석이 깨어지고 그곳에서 물이 터져나온 이 기적적인 사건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서 이 사건이 해석되기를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에게 들려줬던 지팡이는 애굽 사람들이 볼 때에는 재앙의 지팡이였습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를 붙잡고 애굽을 향하여 그 지팡이를 뻗칠 때에는 거기에는 온갖 심판의 재앙이 임했습니다. 무려 열 가지 심판의 재앙이 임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심판의 재앙으로 죽어가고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심판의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백성들을 내리치라고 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 예수님의 몸이신 반석을 치게 하신 것입니다. 반석이셨던 예수님의 몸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깨뜨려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어진 반석 가운데서 생수를 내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죽어가던 그 백성들을 오히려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로부터 천이백여 년 후에 있게 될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이미 계획해 놓으셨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 당시에 그냥 단순하게 우발적으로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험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에 그냥 우발적으로 십자가 사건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이루어진 십자가 사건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구원의 십자가 사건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비딤에서처럼 물이 없음으로 인해서 애굽을 추억하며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불평을 쏟아놓는데요. 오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그렇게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그러자 르비딤에서처럼 모세는 뭘 합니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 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팔 절에 응답을 주시기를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오늘 십 절 후반절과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일로 인해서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일반적으로 이 부분을 해석할 때에 모세가 화를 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만은 성경에 보시면요, 모세의 이런 불순종보다 더한 불순종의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조상들 가운데도 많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몇 사람 예를 들어볼까요? 아브람, 여러 번의 불순종의 죄를 범했죠. 가나안 땅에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기근이 들자 하나님의 사람들이 절대로 가서는 안 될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또 분명히 사라의 몸에서 내가 약속의 아들을 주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지만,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은 믿지 못하고 애굽 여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훌륭한 믿음의 위인으로 존경하는 다윗은요, 우리가 아는 대로 간음죄에다가 살인죄까지 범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여야 될 그런 죄를 다윗이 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모세의 형 아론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물론 백성들의 강요에 못 이겨서 만들었지만 금송아지 우상을 아론이 만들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죄를 범했음에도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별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한번 성경 보십시오. 너 금송아 우상 만들었으니까 너 당장 돌로 쳐 죽이겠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무 말씀 안 계셨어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여기서 아니, 하나님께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지만 반석에게 명하지 않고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을 낸 것이 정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죄를 지은 것일까요? 하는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반석에게 명해서 물을 내라 했는데 명하지 않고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이 안 나온 것이 아니고 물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중요한 죄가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보아서 알지만 모세 얼마나 힘들게 출애굽했습니까? 광야 사십 년 여정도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일들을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잘 감당해 왔습니다. 그렇잖아요. 출애굽을 할 때 물론 처음에는 저 못 가겠습니다 그랬지만 하나님의 어떤 기적과 역사심 또 부르심에 순종해가지고는 그때부터 예? 광야 사십 년 긴 시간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왔던 모세입니다. 그런데 왜 이 모세에게는요 회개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도 주지 아니하시고 너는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고 그렇게 가혹한 심판을 내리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 내 마, 내 말에 불순종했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그렇게 하신 법이 없어요. 다른 믿음의 사람들한테는 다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 근데 모세에게는 단 한 번 회개의 기회도 주시지 아니하시고 단순간에 그냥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거라고 그렇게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단 한 번입니다. 즉 반석을 치는 것은 단 한 번입니다. 우리 모든 인류의 죄의 짐을 지고 있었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으신 것은 단 한 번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 우리의 현재의 죄, 우리의 미래의 죄 다 담당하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 심판을 받으심으로 모든 죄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해결받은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단번, 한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단번에 심판의 지팡이로 내리치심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구원을 받았으면 그 다음은 무엇이 이어져야 합니까? 한 번 받은 구원은 취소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시 내가 구원을 받겠다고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넜으면 다시 애굽으로는 못 돌아갑니다. 애굽을 추억해도 절대로 애굽을 못 돌아갑니다. 구원은 취소되는 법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그 다음은 십자가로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는 우리에게 허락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풍성함을 받아 누리면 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라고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에는 그 안에는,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예수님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복을, 보화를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여 얻게 된 것입니다. 결코 예수님을 두 번 십자가에 죽게 해서 얻게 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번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는 그 후부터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그 안에 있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이제는 명해서 기도해서 내 것으로 삼으면 되는 것입니다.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두 번 죽여요? 그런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 모세는 르비딤에서 반석을 쳤던 이 첫 번째 사건 이후에 오늘 두 번째 사건에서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는데 또다시 반석을 두 번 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두 번 만드는 꼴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과 구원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진리를 이 르비딤에서, 이 가데스에서, 이 반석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모세는 이것을 몰랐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느보산에 올라가서 그 넓은 가나안 땅, 저 북쪽에서부터 저 서쪽까지 그 넓은 가나안 땅을 한눈에 다 보고는 그냥 모압 땅에서 죽게 됩니다. 그때 모습이 신명기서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세가 되었지만 눈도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건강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으로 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 순종하며 살았으니까 이렇게 건강하며 장수하며 살았다고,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몸이 건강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을 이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죽을 이유가. 눈도 흐리지 않고 기력도 쇠지 않는데 건강했는데 왜 죽습니까? 죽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죽게 됩니다. 이것은 죽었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 것입니다. 가데스 사건 때문에. 심지어 여호수아 일 장 말씀 보시면 일 장 일 절 쭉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는 모세가 아직도 건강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요, 모세 때문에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생명을 거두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의 뉘앙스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까지 모세가 살아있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백성들이 아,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까 이제는 가나안 땅 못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죽었으니까 이제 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 뉘앙스로 들리지 않습니까? 이제 방해거리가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 모세 한 사람이 살아있었는데, 자, 모세가 죽었으니까 이제 들어가라. 여러분, 출애굽을 왜 했습니까? 가나안 땅 가기 위해서 출애굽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모세, 얼마나 모세도 그 가나안 땅 가고 싶었습니까? 하나님께 가나안 땅 좀 넣어달라고 애걸도 합니다. 성경 말씀 읽어보시면. 그런데 그 가나안 땅 다 보여주시고는 그냥 그 자리에서 모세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셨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 사건을 가지고 우리는 뭐 모세가 구원을 받았을까 못 받았을까, 천국 갔을까 못 갔을까, 그걸 따지는 문제는 아닙니다. 신명기서 삼십사 장 마지막 부분 보시면요, 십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마지막에 모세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 무엇입니까? 모세가 최고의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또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대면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그렇게 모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대한 모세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이런 위대한 모세가 모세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만 하시고 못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얼마나 믿었습니까? 그런데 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시는 것입니까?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반석 사건을, 즉 이 십자가 사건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셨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사건이 얼마나 중요하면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믿었던 모세조차도 가나안 땅 못 들어가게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구원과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누려야 될 것들이 얼마나 대단하신가, 대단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바로 그렇게 사랑하고 믿었던 모세를 실수케 하시고 그를 가나안 땅에 들이시지 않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이 십자가 사건을 알려주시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사랑하고 믿었던 모세까지 실수케 만드시는, 가나안 땅에 들여주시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십니까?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심판의 지팡이로 내치시면서 그 살을 찢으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생명수를 주신 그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은혜가 마음속 깊이 사무치실 만큼 깨달아지십니까? 매년 다가오는 사순절이지만 이번 사순절만큼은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계시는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시고 더 깊이 이 십자가를 경험하기 위해서 힘을 쏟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 얻게 되는 신령한 은혜들과 그 십자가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는 그런 복된 사순절의 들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 십자가의 참진리를 모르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의 참진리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